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우중산행을 할까 하다가 체력도 보충할 겸 해서 좀 오늘 일도 보고 좀 쉬려고 했는데 보니까 또 비가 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좀 늦게 출발해서 산에 지금 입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쌀이버섯이나 또 올릉이들이 나왔나, 그리고 이제 요새 볼 수 있는 버섯들 한번 정찰 겸 한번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가 넘었습니다. 10시쯤 산에 입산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처서인가요? 어제가 처서인가? 오늘이 처서인가? 아무튼 이제 가을 날씨로 접어든다는 처서입니다. 시간이 빠르네요. 이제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버섯들이 조금씩 조금씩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아무튼 이번 비가 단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주어진 시간에 한번 열심히 한번 싸돌아 다니면서 또 좋은 영상을 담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산초 열매들이 실하게 달렸습니다. 아, 이렇게 보십시오. 실하게 달려가지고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이때쯤 채취를 해서 지금 이 산초가 시커멓기 전에 채취를 해가지고 장아찌 담궈 놓고 고기 드실 때나 회 드실 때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식중독 체하는 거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밭에서 키운 산초보다도 이 자연산 산초는 약효 측면에서도 좋습니다. 저도 해마다 이걸 담아서 먹다가 몇 년 전부터 귀찮아 가지고 채취를 안 했는데요. 올해 좀 장아찌를 좀 담궈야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이게 지금 많이 달렸습니다. 아, 아무튼 좋은 식물입니다. 이 산초나무 열매가, 산초나무 자체가 나무 이파리도 약재로 쓰이는 아주 보물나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게 산초 열매입니다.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시커먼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시커먼 애들. 이게 다 그물버섯입니다. 그물버섯류가 버섯 중에는 첼로 빨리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그물버섯류가 이제 이번 비로 인해서 시커멓게 다 주저앉았습니다. 이런 버섯들이 많이 나와 있어야 뭐 이제 식용버섯인 쌀이버섯, 능이버섯 이런 게 풍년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봤을 때 작년보다는 그물버섯류가 이곳 산지에는 좀 적게 보입니다. 작년에는 어마어마하게 줄지어 서 있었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올해 능이하고 능이 송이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능이 같은 경우는 지금 반반입니다. 반신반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풍년이 올지 쪽박이 될지 조금 더 가봐야 알겠는데, 아무튼 지금 이 상태로 비가 좀 더 오고 조금 서늘해지고 하면은 그때 상황 봐서 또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지금 또 내리기 시작하네요. 아이고, 이놈의 변덕스러운 날씨. 이 버섯이 아이고 앙증맞게 이렇게 나왔네요. 이 버섯은 흰색입니다. 흰색이라서 사람들이 못 먹는 독버섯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버섯은 식용이 가능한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흰가시 광대버섯. 이게 보면은 돌기가 이렇게 가시처럼 이렇게 나와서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광대버섯 종류 중에 흰가시 광대버섯인데요. 다른 말로는 닭다리 있잖아요. 우리가 치킨 먹는 치킨 그 닭다리 마냥 그렇게 생겼다고 그래서 성장하면 갓 빼고 그 밑둥 부분이, 줄기 부분이 닭다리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닭다리 버섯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래서 이 흰가시 광대버섯, 닭다리 버섯은 식용입니다. 근데 이와 비슷한 흰 오뚜기 광대버섯이 있습니다. 또 이와 비슷한 버섯들이 맹독성 버섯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것은 드시지 마시고 그냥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채취를 하지 마시고 그냥 피하시길 바랍니다. 먹을 수 있는 버섯들이 많은데 굳이 비슷하게 생긴 위험한 광대버섯 종류를 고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확실히 알고 있는데도 채취를 안 합니다.
네, 맛 좋고 향 좋은 오이꽃버섯, 외꽃버섯, 깨꼬리버섯 이렇게 불리우는 아이인데요. 진짜 맛있는 풍미가 있는 버섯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지금 비가 안 그치고 계속 오네요. 참나 진짜. 아까는 진짜 해 뜨고 비가 안 오고, 그리고 일기예보를 봐도 일기예보가 또 바뀌어 가지고는 3시, 4시 이후로 비 온다고 올라왔더니만 참 진짜 어제도 그러더니만 오늘도 구라청이네, 구라청. 아, 진짜. 이야, 진짜 구라청, 구라청. 난감합니다, 난감해. 예, 잡싸리 하나 보여줍니다. 아이고, 잡싸리. 완전 빨간 살이는 아니죠. 빨간 거하고 아주 노란 거는 독버섯으로 불리는데, 이거는 예, 가지 색깔 나는 예, 그런 잡싸리입니다. 잡싸리. 아, 비가 많이 오니까 지금 영상 찍기도 버겁습니다. 이야, 이거 깨꼬리 버섯, 아유, 맞네요. 지금 깨꼬리 버섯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에서는 예, 싸리버섯도 나옵니다. 원래 버섯들은 거의 비슷한 환경 조건에 나오거든요. 야, 여기 있네, 여기. 어우, 참싸리 여기 있습니다. 참싸리. 참싸리를 연기싸리라고 하죠. 연기. 도감에는 아마 연기싸리로 나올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참싸리라고 합니다. 참싸리. 그리고 송이싸리는 그냥 예, 송이싸리고요. 아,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지금 하나 있네요. 아, 야, 여우에는 지금 아유, 비에 젖어가지고 지금 예, 녹고 있네요. 아, 여기 지금 발견했기 때문에 아마 이 주변 어딘가에 또 있을 겁니다. 아, 또 채취하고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인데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완전 폭우입니다, 폭우. 야, 참. 아까 올라올 때 해 쨍쨍, 예, 나던가하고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아, 그래서 비가 그칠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예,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오늘 올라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이놈의 일기예보 예, 믿는 게 아닙니다. 다행히 우산을 가져와 가지고, 아, 우산을 가져와서 비옷보다는 어떻게 보면 비옷도 가져와야 되고 우산도 하나씩 챙겨야 됩니다. 아, 아까는 진짜 말도 못하게 비가 쏟아졌습니다. 예, 천천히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련을 버리고. 그리고 비만 오면 상관없는데 아까 막 벼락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위험한 관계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비가 소강 상태라 지금 또 핸드폰을 꺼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 지금니까 오이꽃버섯, 깨꼬리버섯 엄청 많습니다. 여기 엄청 많네요. 완전히 군락지를 만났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이렇게 이 앞에도 있고 이 앞에도 있고. 많네요. 저 위에도 많고, 여기가 다 오이꽃버섯 군락지입니다. 비가 또 오네요. 비가 또 와서 또 일단 채취 먼저 하겠습니다. 비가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인데요. 그래도 지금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유세 내린 부로 계곡물 좀 있어 가지고 지금 얼굴 좀 씻고 지금 좀 정리 좀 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비 오면은 위험한 곳입니다. 산사태 위험성도 있고요. 아무래도 돌이 많은 산이다 보니까, 그리고 아까 벼락을 너무 많이 치더라고요. 벼락을 쳐가지고 진짜 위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비가 쏟아집니다. 빨리 정리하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비 안 올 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